할렐루야. 팔월 십삼일 토요일 원포인트 큐티 가운데 오신 여러분들을 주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으로 또 주일을 준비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시편 백사십오 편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시편 백사십오 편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의 말씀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왕이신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내가 날마다 주를 송축하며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여호와는 위대하시니 크게 찬양할 것이라. 그의 위대하심을 측량하지 못하리로다. 대대로 주께서 행하시는 일을 크게 찬양하며 주의 능한 일을 선포하리로다. 주의 존귀하고 영광스러운 위엄과 주의 기이한 일들을 나는 작은 소리로 읊조리리이다. 사람들은 주의 두려운 일의 권능을 말할 것이요 나도 주의 위대하심을 선포하리이다. 그들이 주의 크신 은혜를 기념하여 말하며 주의 의를 노래하리이다. 여호와는 은혜로우시며 긍휼이 많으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자하심이 크시도다. 여호와께서는 모든 것을 선대하시며 그 지으신 모든 것에 긍휼을 베푸시는도다. 여호와여, 주께서 지으신 모든 것들이 주께 감사하며 주의 성도들이 주를 송축하리이다. 그들이 주의 나라의 영광을 말하며 주의 업적을 일러서 주의 업적과 주의 나라의 위엄 있는 영광을 인생들에게 알게 하리이다. 주의 나라는 영원한 나라이니 주의 통치는 대대에 이르리이다. 아멘. 이 시간 송축받으실 여호와 하나님이란 제목으로 담임 목사님께서 큐티 인도해 주시겠습니다.
할렐루야. 매주 토요일은 우리가 시편을 통해서 하나님을 찬양하는데 찬송함으로 그 문에 들어가며 테필라라는 찬송의 단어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찬송하면서 내일 주일 예배 때 온전히 드릴 아름다운 믿음의 문, 예배의 문, 오늘 하나님께 열납의 문이 열리는 겁니다. 얼마나 복된 날입니까? 송축받으실 여호와 하나님, 마땅한 하나님을 시편 기자는 노래하고 있어요. 자, 오늘 시편은 어, 여기 백사십오 편에서 백오십 편에 이르는 시편 전체의 대단원의 끝에 해당되는데, 결국 끝은 뭔가 하면 비록 육체의 고난으로 또 애매한 고난으로 시작했을지라도 마지막에 여호와를 향한 큰 찬송으로 마무리를 짓게 되는 것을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히브리 시 시편의 표제는 다윗의 찬송시를 표현할 때 테필라라고 언급하는데, 이게 이제 소위 말하는 백사십육 편에서 백오십 편까지 그 테필라 찬양이 이제 반영된 내용들입니다. 그럼 그 찬양이 뭐겠습니까? 일 절에서 지금 이 칠 절 보시면은 하나님의 영화로운 이름을 지금 높이 찬미하고 있습니다. 자, 일 절을 한번 보십시오. 왕이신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자, 이 일 절을 통해서 어, 찬송시를 쓰고 어, 우리 복음송을 어, 예, 만든 찬양을 기억하십니까? 왕이신 나의 하나님, 이 찬양을 부를 때마다 아, 참 이게 너무 감동이 되고 너무 마음에 와닿고 많은 지역과 땅에서 이 찬양을 복음 증거하다가 저는 젊은이들과 함께 찬양했던 기억이 늘 납니다. 그 대상이 누구신가 하면 오늘 왕이신 나의 하나님은 모든 열방의 곳곳마다 통치 다스리고 계시다. 유, 유비쿼터스 하나님, 모든 곳에 존재하신 하나님, 바로 그 하나님이죠. 그래서 그 하나님을 만날 때마다 오늘 이 절에 내가 날마다 주를 송축하며 주의 이름을 송축한다 하는 거예요. 날마다. 그러면 호흡이 있는 백성, 호흡을 주는 백성, 들숨과 날숨을 주시는 하나님. 자, 우리는 모든 언어와 모든 노래는 호흡을 밖으로 터트릴 때 소리가 납니다. 그 소리가 나는 것은 인간의 마음속에 있는 여름 열린 무덤 같은 죽음과 사망과 음란과 사기와 악독과 탐욕과 자기 이기적인 걸 토해낼 때는 이게 독이 돼요. 독이 흘러나와서 여러 사람에게 전염을 합니다. 바로 여러분 오미크론 확 토해버리면 바로 감염되죠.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거듭나고 할례를 받고 찬양을 토해내면 사람을 살립니다. 인공호흡입니다. 똑같은 호흡이지만 뱀이 이슬을 먹고 독을 만들어내기도 하지만 그러나 이슬을 먹고 꿀을 만들어내는 존재도 있습니다. 오늘 이 마음에, 몸에 이 시스템이 어떻게 돌아가느냐. 그래서 내 마음을 성령의 불로 새로워져야 돼요. 마음 관리는 그래서 지속적인 거예요. 오늘도 성령이 내 마음을 주장하게 하면 내 입에서 찬양이 터진다. 그래서 이게 입술의 열매입니다. 그럴 때 내가 몸값은 하나님의 천사도 우러러보는 엄청난 몸값으로 급등하는 겁니다. 오늘 다윗은 그런 찬양을 하고 있어요. 뭐라고 찬양합니까? 삼 절에 보면 여호와는 위대하시니 그게 찬양할 것이라. 그의 위대하심을 측량하지 못하리로다. 위대하신 하나님, 신중의 신이요 오늘 애굽의 열 가지 모든 우상을 섬기는 이 피조된 신들보다 뛰어나신 창조주 하나님, 위대하신 하나님입니다. 여기 찬양 있죠? 위대하신 주 하면서 나오는 찬양도 참 장엄하고 너무 좋아요. 이 찬양을 이게 또 작시하거나 작사, 작곡, 작곡할 때 이 시편의 운율과 분위기를 타고 찬양하면 얼마나 감동적인가요? 여기 또 두 번째는 뭡니까? 사 절에 대대로 주께서 행하신 일을 크게 찬양했다는 겁니다. 이게 구원 역사입니다. 우리가 지금 아브라함 때부터 오늘 현재 나에게 이르기까지, 자, 족장으로부터 족장시대, 사사시대, 왕정시대, 분열왕국시대, 그리고 나서 오늘 사도시대, 그리고 오늘 교회시대인 나에게 이르기까지 뭐예요?
대대로 주께서 행하시는 일을 찬양하지 않을 수 없어요. 왜? 그는 일양 미쁘시고 변함이 없잖아요. 그가 구원의 방식을 바꾼 것도 아니고 구원의 태도를 바꾼 바가 없어요. 구약 때부터 말씀으로 이 말씀을 믿는 자마다 구원을 받습니다. 하나님의 언약에 이 믿는 자마다 이방인일지라도 마치 아브라함 때의 이방객도 할례를 행하면 한 식구가 되었듯이 오늘도 우리가 완전한 이방인들도 하나님의 말씀 믿고 들어오면 영원한 한 룻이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처럼, 기생 라합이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처럼 오늘도 우리도 그런 하나님의 대대로 구원의 열린 문 앞에 들어와 찬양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오 절에 주의 존귀하고 영광스러운 위엄과 주의 기이한 일들을 나는 작은 소리로 읊조리이다. 주의 존귀하고 영광스러운 위엄. 하나님은 완전한 거룩하다. 레위기서를 열면서 수많은 제사법을 강조하고 그 제사법을 반복하는 이유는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거룩 그 자체의 기준이요 완성이십니다. 그러므로 주의 존귀하고 영광스러운 위엄이 그에게 있음을 찬양하지 않을 수 없죠. 그리고 오늘 네 번째 뭡니까? 육 절입니다. 사람들은 주의 두려운 일의 권능을 말할 것이요 나도 주의 위대함을 선포하리이다. 주의 두려운 일의 권능, 악을 심판하시고 의인을 살리시는 반전의 하나님, 그의 손길, 그의 주권자 손, 얼마나 참 권능과 행하심이 두렵습니까? 그러므로 그렇지만 우리를 향하여서 자비하심을 늘 펼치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인자와 긍휼을 만방에 찬양하는 겁니다. 팔 절을 보시면은 여호와는 은혜로우시며 긍휼이 많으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자하심이 크시도다. 여호와께서는 모든 것을 선대하시며 그 지으신 모든 것에 긍휼을 베푸시는도다. 여호와여, 주께서 지으신 모든 것들이 주께 감사하며 주의 성도들이 주를 송축하리이다. 여기서 보시면은 하나님의 이 기이한 일들이 있죠. 그리고 주의 의가 있죠. 그리고 오늘 그 의가 우리에게는 은혜와 긍휼로 대하시죠. 노하기를 더디하시죠. 그리고 선대하시죠. 돌이켜보면 하나님은 끈질긴 편애를 하고 계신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의 불의하시냐? 결코 그럴 수 없어요. 완전한 공의를 만족시킨 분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몸둘 바를 모르는 겁니다. 우리는 사실은 하나님이 언뜻 보면은 우리에게는 인자와 긍휼과 선대함으로 끊임없는 역사 속에 편애를 해오신 것처럼 보이지만, 아니, 나를 위하여 아들을 처절하게 보복하심으로 아들에게 징벌하고 저주하심으로 하나님의 공의는 완전함을 이루신 거예요.
그런데 나는 그 은혜를 깨달을 때마다 나도 저 이방인과 같이, 나도 저 오늘 불신자들과 같이, 나도 저 음부로 향하는 자들과 같이 영원한 형벌과 심판의 대상인데 오늘 나에게는 은혜와 긍휼, 선대 이런 것들로 대하시니 오늘 우리가 할 수 있는 것, 너는 이걸 아느냐? 내가 너에게 요구하는 건 이거밖에 없다. 내 은혜를 깨달았으면 감사하는 것이다. 내 은혜를 깨달았으면 나를 찬양하는 것이다. 내가 너에게 원하는 것은 위대한 여호와, 사랑과 인자가 긍휼한 여호와를 찬양하는 것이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입술의 열매, 찬양의 열매 하나님 너무 원하시는데 이거 찬미하며 오늘 이 주말이 복된 주말이 되며 내일은 찬양의 행렬을 통하여 큰 임재와 은혜를 경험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다윗이 열세 번의 피신 십 년, 십삼 년의 여정이 있었으나 하나님 두세 번에 걸친 수많은 반역의 고난이 있었으나 하나님의 인자와 선하심으로 왕권을 끝까지 유지시켜 주시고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는 도구로 쓰셔 있기에 여호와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을 찬양하고 있나이다. 우리 허물보다 뛰어나신 긍휼함, 우리의 죄악보다 뛰어나신 하나님의 인자하심, 우리의 완악함보다 뛰어나신 하나님의 사랑, 오늘 우리가 찬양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어찌 찬양하지 않을까? 내일 주님 앞에 나와 더 온 성도가 손을 들고 감사와 찬미로 영광 돌리게 하시고 찬미의 삶으로 문제가 늘 풀리는 복된 여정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